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10가지. 첫 번째, 건강. 신체적, 정신적 건강은 삶의 모든 활동의 토대입니다. 두 번째, 가족과 사랑. 가족, 파트너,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깊은 유대는 정서적 안정과 행복의 핵심입니다. 세 번째, 우정. 신뢰할 수 있는 친구들은 기쁨을 나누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목적과 의미, 삶의 목표, 신념 또는 개인적 사명은 방향성을 제공하고 동기를 부여합니다. 다섯 번째, 자유. 선택의 자유와 자율성은 자신답게 살고 꿈을 추구할 수 있게 합니다. 여섯 번째, 성취와 성장. 일, 학습 또는 개인적 도전을 통해 얻는 성취감은 자신감을 키우고 삶의 활력을 더합니다. 일곱 번째, 안정. 경제적, 정서적 안정은 불안 없이 삶을 계획하고 즐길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. 여덟 번째, 공동체와 소속감. 지역사회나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집단과의 연결은 소속감과 안정감을 줍니다. 아홉 번째, 자연과의 조화. 자연과의 교감은 정신적 평화와 삶의 균형을 가져다줍니다. 열 번째, 시간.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은 모든 가치를 최대한 누릴 수 있게 합니다. 시간은 유한한 자원입니다.